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았어.
안녕하세요, 고형입니다. 옷동자들아, 오늘은 너희들을 위해서 메테오룩을 준비했어. 뭐냐면 말이야, 아노락 코디법을 들고 왔는데, 일단 이 아노락 같은 경우에는 뭔가 스포티하면서 후리하게, 그러면서 또 깔끔하게 입을 수 있거든. 일단 내 아노락 같은 경우에는 셔츠형 아노락이야. 보면은 이렇게 단추도 달려있고 걷어 입을 수 있거든. 셔츠처럼 나와가지고 셔츠형 아노락인데 뭔가 더 댄디하게도 입을 수 있고 또 후리하게 캐주얼하게도 입을 수 있고 여러가지로 좀 괜찮은 것 같아. 옆에 보면은 이렇게 스트링이 또 있어. 아노락 같은 경우에는 이 스트링이 항상 있는데 이 스트링을 줄여가지고 핏을 잡아주면은 자연스러운 연출을 할 수 있지. 일단 이게 집업은 이렇게 확 올리는 것보다 반틈 정도 좀 내려주면은 후리하게 입을 수 있어. 일단 전체적으로 룩이 뭔가 칙칙해 보일 수 있어가지고 안에 이너를 노란색 컬러로 티셔츠로 지금 입어봤거든. 레이어드를 해줬어. 보면은 이 차콜색 바지랑 노란색 머스터드 색깔이 아주 잘 어울리지. 이렇게 해서 포인트를 줘봤어. 이 바지 같은 경우에는 내가 요즘에 진짜 자주 입고 있는 바지인데 셋업으로도 올렸고, 그 다음에
셋업만 올렸지?
셋업만 올렸구나.
응. 응.
<laughs> 네, 맞아, 셋업만 올렸구나. 결혼식 하객룩, 이 전편에 결혼식 하객룩을 찍을 때 입었던 바지인데 오늘은 <laughs> 이렇게 슬랙스만 입어봤어.
전편도 많이 봐주세요.
부츠컷이 정말 이쁘거든. 이거 지금 라인을 딱 잡아줘가지고 위에 기장이 짧게 바지는 길게 해줌으로써 다리가 길어 보이고 전체적으로 괜찮은 룩이 완성이 됐어. 일단 신발은 내가 최근에 구매한 컨버스 런스타 하이크야. 이거 정말 예뻐. 이건 보급형이고 JW 앤더슨이랑 원래 콜라보 했던 게 정말 핫했는데 하지만 이거 보급형으로 나온 거야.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제품보다 훨씬 후리하고 깔끔하고 색감이 이제 단조로워서 훨씬 깔끔하게 신기 좋거든. 디테일을 좀 보여줄게. 뒤에 별. JW 런스타는 뒤에가 빨간 별인데 이건 하얀색 별이어가지고 좀 더 부담스럽지 않게 깔끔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구매했어.
일단 전체적으로 뭔가 스포티한데 댄디하고 뭔가 깔끔하고 프리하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연출이거든. 나 그렇게 입어봤어. 다음에 이제 팔을 소매를 걷을 때는 항상 이렇게 액세서리 같은 거를 해주면은 좋아. 왜냐면은 이게 없어버리면 또 허전하거든. 내가 가장 자주 착용하는 다니엘 웰링턴 로즈 골드. 그 다음에 팔찌는 뭐 그냥 보세요. 아무튼 이렇게 입어봤는데 어때? 괜찮니? 이 옆태가 정말 죽여준단 말이지. 일단 첫 번째 룩은 이렇게 슬랙스에다가 아노락을 매치해봤고, 두 번째 룩은 반바지. 이거 셋업으로 원래 나왔던 이 아노락 제품이거든. 반바지랑 입어볼 거고, 청반바지, 그다음 일반적으로 많이들 가지고 있는 크롭진에 매치를 해볼 예정이야. 좀만 기다려줘. 뿅. 하하. 옷동자들아, 아까 그 입었던 아노락 세트 나왔던 반바지야. 색감 정말 죽이지 않니? 이거 위아래 세트 똑같이 나온 거거든. 이거 아예 세트로 나온 제품이야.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라퍼지 스토어라고 그 갓성비 브랜드 있잖아. 그 domestic 브랜드인데, 이거 진짜 내가 첫 번째로 구매했던 제품이야, 그 브랜드에서. 근데 정말 만족하면서 잘 입고 있거든. 엄청 시원하기도 하고 탄탄하기도 하고 뭔가 방풍도 잘 되고 봄에 딱 간절기에 지금 입기 좋거든. 반바지여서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안에 같은 경우에는 블랙 그냥 기본 티로 지금 갈아입어줬거든. 뭔가 단조로움을 깨기 위해서 이렇게 레이어드를 블랙 티셔츠로 해줬고, 신발은 구찌 라이톤 tone on tone으로 일단 기본 베이스를 베이지 컬러로 딱 맞춰봤어. 안정감을 주면서 뭔가 멋스럽게 블랙 레이어드, 이 정도 기본으로 레이어드 해주면은 정말 예쁘게 잘 입을 수 있어. 어때? 아까 슬랙스보다 훨씬 예쁘니? 나 이렇게 나왔던 제품이거든. 엄청 스포티하고 깔끔하고 편하게 어디 맛이 나가기 딱 좋은, 카페 가기 딱 좋은 룩이야. 하하. 다음으로는 이제 좀 더 캐주얼하게 청반바지랑 한번 매치해볼 예정이거든. 조금만 기다려줘. 안녕.
동자들아, 세 번째는 청반바지와 한번 매치를 해봤어. 자, 이 청반바지 같은 경우에는 야, 진짜 이거 너무 예뻐. 이 청바지. 이 청반바지 색깔도 너무 예쁘고 핏도 너무 예쁘고. 자, 이 청반바지도 아노락과 마찬가지로 라퍼지스토어 제품이야. 그냥 갓성비 아이템이고 얘도 진짜 킹성비야. 이거 아마 3만원인가? 내가 주고 구매했던 것 같은데 퀄리티도 진짜 좋고, 여기 보면은 여기 안에 벨트식으로 배가 좀 보이면 안 되는데 일단 아무튼 이렇게 단순하게 뭔가 이렇게 <laughs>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엄청 예뻐. 색감이 진짜 죽여줘 이거. 그리고 이너에 이렇게 집시 단가라 반팔 티셔츠로 이렇게 또 레이어드를 해줬고, 일단 나이키 포스로 깔끔하게 잡아준 다음에 양말로 좀 더 캐주얼하게 보이게끔 캐주얼한 스타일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긴 양말로 이렇게 주름을 잡아줘서 신어봤어. 네, 정말 뭔가 엄청 스포티하고 깔끔하고 캐주얼하잖니? 가장 지금 4개 룩 준비한 것 중에 가장 캐주얼하게 입은 룩이고, 반바지 입는 거 좋아하시는 우리 옷동자분들은 이 룩을 참고해서 입어보면은 남들이 다 정말 옷 잘 입었다고 할 거야. <laughs> 고형 피셜이야 이거는. 아무튼 뭐 이렇게 입으면은 평타 이상은 치지 솔직히. 나이키 포스는 내가 이제 컨버스도 마찬가지지만 정말 내가 최애로 좋아하는 신발이야. 진짜 어디든 정말 잘 어울리는 신발이거든. 청바지, 뭐 추리닝, 그다음에 뭐 슬랙스 다 잘 어울리거든. 내가 진짜 이거 한 3번, 4번 정도 지금 신고 찍은 것 같은데 정말 이것도 킹성비 아이템이야. 일단 동자들아, 이렇게 내가 캐주얼한 룩으로 또 준비해봤는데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 일단 다음은 마지막으로 뭐였지?
크롭진.
뭐였죠? 크롭진? 예, 크롭진으로 마지막으로 매치해서 우리 동자들에게 기쁨과 희망을 주겠다. 안녕!
동자들아, 마지막은 청바지와 한번 매치해봤어. 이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유니클로 제품이고 내가 직접 기장 수선하고 무릎 티스까지 만들어봤어. 혹시 뭔가 궁금한 사람들이 있으면은 내가 다음에 디스진 만드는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려볼 테니까 나만의 디스진을 만들어 보도록 하자. <laughs> 일단 이렇게 청바지에 가볍게 매치를 해봤는데 나 꾸안꾸룩으로 제격이지. 일단 여기서 포인트는 신발이야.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컨버스 임페리얼 블루인데 이게 지금 구할 수 없을 거야 아마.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연청바지에 정말 예쁘게 신을 수 있어. 딱 포인트로 주기 딱 좋아. 여름에 가장 예쁜 신발이라고 고형이 추천한다. 일단 이렇게 가볍게 꾸안꾸룩 입어봤는데 우리 동자들이 잘 참고해서 내가 소개해준 그 룩들을 잘 참고해서 무럭무럭 자라났으면 좋겠다. 그럼 다음 성자룩을 또 기대해줘 동자들아. 안녕.